엘라예요. 자, 전국 5대 명산에서 굿했잖아요. 매달 동시다발로 5군데서 1, 2, 3, 4, 5 왕무당. 무슨 굿을 어떻게, 금액은 누가, 카드인지 현금인지, 롯데리아 삼척동자 개뿔 떠먹는 삼척동자 알려드렸죠? 그럼 5대 명산 이 무당당당님들 보고해주세요. 와, 무슨 명목으로 했길래 한 달에 한 번씩 했을까요? 궁금해서 그래요. 현금 영수증 했나요? 혹시 카드 결제예요? 왜 이거 안 밝혀줘요? 알려주세요. 궁금하다.